12월 25일 필리핀 루손섬 남부 바탕가스주에서 규모 6.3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수도 마닐라 일부에서는 건물이 크게 흔들려 신고가 많이 접수되었습니다. 지금도 여진이 수차례 발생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언론과 외신, 그리고 미국 지질연구소에서는 진원 깊이는 108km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일부 도로가 갈라지고 교회 크리스마스 예배 중 발생한 지진으로 예배가 중단되기도 하였습니다. 필리핀은 환태평양조산대 불의 고리에 속해 있어 화산과 지진이 잦은 곳인데 2013년 10월에는 7.1 강진으로 220명이 죽었으며 1990년 7월에는 7.8 강진으로 2,400명이 엄청난 사람들이 사망하였습니다. 최근 연이어 계속 일어나는 지진과 화산 폭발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불의 고리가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지진 소식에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